미키가 얘기하는 게 이제 세발맨 같은 경우가 작년
음, 음,
1월 달부터 이제 저는 이제 기획사를 하고 있으니까 행사가 이제 이렇게 엎어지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쭉 왔단 말이지.
음.
그래서 지금 뭐 2월 달부터 이제 지출만 나가게 된 거지. 계속 올해까지 뭐 벌이가 없었으니까. 그리고 혹시라도
네, 하여튼 대단하다.
행사가 그래, 고마워.
존경스럽습니다. 예, 힘내라.
<laughs> 혹시라도 이렇게 행사가 열릴까 싶어서 다른 일을 못 하는 거야.
음,
코로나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지. 아, 두 달, 석 달만 버티면 풀리겠지. 근데 또 석 달 있으니까 또 넉 달, 다섯 달, 여섯 달 되면 에이, 이거 풀리겠지. 그래가지고 2년까지 온 거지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버티고 왔다는 거지. 일단은 먹고는 살아야 되고 버텨야 되니까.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일반적인 자영업자들이 아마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야.
심각한데. 음,
미키 같은 경우도 힘들지만 그래도 이런 시기에서는 할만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.
음.
많이 힘들잖아. 이교대 하는데 많이 힘들잖아. 그만두고 싶은 마음도 많이 있었던 친구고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안 그만두기 잘한 거지.
말한 대로 그만뒀으면 지금 상황은 큰일 났지. 기존에 자영업한 사람들은 다 프로인데 실질적으로 뭐든지 일이란 거는 경험이 중요하고 또 시간 흘러야만이 자기만의 또 노하우도 생기는 건데 내같이 아마추어가 더하기에는 정글 같은 데서는 거의
그러니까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. 근데 니는 잘할 거야. 니는 뭐 하나 하면 해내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건 난 걱정 안 해.
그래도 그렇게 좋게 봐서 좀 고마운데 나도 <laughs> 힘들지 않았을까. 하여튼 친구를 보면서 버티고 이렇게 생활하는 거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.
그렇지. 주변에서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
공연이 많으면 또 그만큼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길에 들어섰었는데 지금 상황이 지금 코로나 시대 돼갖고 뭐 공연이고 뭐 사람 모이는 장소에 실내 공간이고 뭐고 실내는 뭐 그냥 모이지 못하게 하니까 지금.
그렇지, 확실히 낫지. 일반적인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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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. 집합금지 업종에 우리가 첫 번째로 붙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포함이 안 되니까 보상도 못 받는 거야.
음, 음.
그래서 지금 내가 관계자들 만나면서 얘기하는 것들이 물어보면 그 사람들은 이 관계자들 사람들이 참 뭘 해야 되노?
방관하면서
힘들면 힘들다고 소리 내고 해야 될 사람들인데 오히려 안 해.
이게 자기의 목소리를 못 내는 거지.
안 내. 오히려 더 안 내.
음,
왜? 그 사람들은 벌 때 많이 벌었어. 그런가 봐. 벌 때 일반인들보다 몇 배로 버니까.
음.
아마 페이가 세니까.
그러니까 같은 그룹에 속해서 동종업종이라도 자기만 편하면 된다 이런 심리주의가 좀 있었다고 난 생각하는데 좀 남만 조금만 더 배려하고 생각했다면 같이 움직이지 않았을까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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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같이 움직여줘야 돼. 아니, 솔직히 2년 지나가지고 지금 자영업들 커피숍이라든지 술집이라든지 노래방이라든지 뉴스를 매해 보면 지금 나 못 살겠다 죽겠다 지금 난리거든.
음, 그렇지.
눈물까지 흘리고 헬스까지 쓴다고.
그 뉴스를 꼭 한번 보세요, 여러분들. 볼 때마다 난 마음이 찢어요. 나도 근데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거든. 우리 마이크를 다루던 업이잖아. 근데 마이크를 다루는 업들인데 마이크를 안 들고 나가. 나는 이런 아이러니한 계통에 있다는 거지.
그게 우리나라가
희한하지. 세뇌.
그치, 그 교육도 안 되고 있고 그런 뭐 봐왔던 그 자체가 세뇌잖아요. 행동 양식이 고차가 되는 거지. 그래서
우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세뇌를 되어온 교육들이고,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 나서지 마라, 나대지 마라. 뭐 너는 뭐 할 길이 해라.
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 노동 3권이라는 게 있거든. 그래서 노동 3권이 이제 그 단체권, 단체 행동권, 그렇게 이제 그 단체로 하는 행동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모이면 집회를 하면 사람들은 법에 어긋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안 그렇다고. 그 노동 3권에 법에서 보장한 법이라고 이렇게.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기획사 팀들이 이렇게 뭉치고 자기 목소리 내야 되는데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소리를 못 냈다는 거는 그 법에 대해서 포기하고 또 그런 정부도 몰랐을 분들은 그렇게 같이 모이는 그런 게 좀 부족하다 보여야 돼.
몰라, 몰라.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게 돈만 벌 줄 알았지 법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음,
아티스트들이 그렇잖아. 연예인들이 사기를 잘 당한대.
세상 물정에 어떤 변수, 돌발상에 약 취약한 거지.
부동산 세상 물정을 모르는 거야. 변수. 아, 취약하지. 나 역시도 뭐.
항상 그 표준화된 그런 루트만 가다 보니까 어떤 다르게 탁 치고 들어오면 어쩔 줄 모르는 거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사람들이 사기를 당한 경우가 많잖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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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사회생활 많이 했던 사람들은 산전수전 여러 가지 변수에 같은 변수를 많이 겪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이제 대처 능력이 생기는데 그냥 정도만 딱 걷던 사람들은 그 정도에서 벗어나서 조금만 다른 특이점으로 가면 사기 당하지 이제.
그렇지. 수중년까지. 맞아, 맞아. 그렇지. 그래서 뭐 앞을 봐도 깝깝, 옆을 봐도 깝깝, 뒤를 봐도 깝깝한 사람. <laughs> 친구 세 번에.
완전 입 써리 딘다 완전.
그럼 3D야. 지금 뭐 아니 없어. 이제 땅 파고 들어갈 일밖에 없는 거야. 내 입장에서는.
지금 땅은 콘크리트라서 안 파지겠네. <laughs> 그냥 해머해도 겨우.
해머 살 돈도 없다. <laughs> 진짜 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친구랑 얘기를 하지만 속은 찢어질랍니다. 찢어지고 그래서 이런 방송을 지금 하는 거고, 조금 나와 같은 사람들, 그리고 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자영업을 하지 않아도 아유 어떻게 버티냐, 위험할 것 같은데 라고 깨어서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. 저 같은 입장에서.
내 같은 사람들이 많고 같이 한 목소리를 같이 내주면 이게 시너지가 발생되는데 다 자기 편하면 된다는 그런 주의가 팽배하다 보니까.
그래, 그렇지. 근데 뭐 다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것 같아. 코리아 타입이래. 그게 코리아 타입 같아. 코리아 타입.
근데 또 의아스러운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같은 행동 양식 비슷해. 그때 2002년 월드컵 봐. 다 빨간 티 입고 <laughs> 다 광화문에 다 모이고 광장에
그러니까 슬플 때는 좀 같이 슬퍼해주고, 그지?
그런 거는 잘 모이면서 왜 이런 거는 좀 기쁜 것만.
그래야 되네. 기쁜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. 기쁜 거.
그냥 항상 우리 유튜브도 기쁜 것만 좋아하는데 지금 우리는 슬픈 건데 지금 <laughs> 이거 안 하면 안 되겠는데.
아, 기쁜 것만. 아니,
아니, 그러니까 아니면 월드컵 팀 메고 아니면 뭐 축구공 한 개 들고 이렇게 인터뷰 하는 게,
이제 그런 거 하겠지. 전문가들이 아니고 서민으로서 우리가 지켜 바라봤을 때 사람들에 대해서 응원할 때야.
음,
나 역시도 힘들고 네 역시도 나름대로 또 힘들잖아.
응원해야 돼.
코로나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질병이었고 인류 역사상 이렇게 오래간 질병도 아마 그지는 없는 걸로 난 알고 있거든.
음.
페스트 이후로 흑사병 이후로 그지.
그치. 청구 초반에, 초반 이후에 그 이제 아마
응. 그건 자연적으로 또 없어졌다 그러더라고. 근데 이건 자연적으로 없어질 기미를 안 보이잖아.
또 그때 시대적인 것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네트워크에 이제 서로 교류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더 확산이 더 빠른 것도 좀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, 음,
그러니까. 그러니까. 근데 그게 있다더라고. 옛날에 흑사병, 뭐, 페스트 이거 할 때는, 그때는 위생이 철저하지 않았대, 사람들이.
음, 덜 걸리고
그러니까 깨끗한 사람들은 덜 걸리는데, 보통 뭐, 변도 바로 뭐, 보고 그냥 같이 그냥 걸어 다니고, 뭐 지금 좀 막 깨끗하게 이렇게 안 해서 그렇게 걸린 병이라더라고.
폐쇄식, 음, 음,
근데 지금은 깨끗하게 하는데도 이렇게 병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, 아, 잡아내기 상당히 힘든 거지.
음.
이번 코로나 같은 경우는 내가 봐도, 와, 우리 눈 뜨고 처음이잖아.
안 보이니까,
이런 적이 없었잖아, 우리가.
그렇지.
메르스, 뭐, 신종플루 다 와도 이렇게까지 심각한 적도 없었고, 전 세계로 퍼진 적도 없었고.
근데 이제 어차피 코로나 일종의 이제 분류돼갖고 나온 건데 어차피 그러니까 이번 거는 전파력이 남바탄이지. 전파력.
진짜.
어차피 이제 치사율은 앞전에 뭐 메르스라든지 이런 게 더 내가 알기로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,
치사율도 많은 것 같던데. 근데 잠깐 반짝하면 말했다. 이건 계속 죽잖아.
치사율이 높아보면 그 사람 만약에 죽게 되면 그 사람 전파를 못 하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전파력이 약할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약간 어중간하다 보니까 다들 걸렸는데 다 살아있어.
음, 아, <laughs> 맞아.
이게 다 멀쩡해.
아, 맞다. 맞다, 맞다.
멀쩡하고 그냥 <laughs> 전파만 하는 거야.
그기다, 그거. 그기.
그래서 이게 더 무서운 거야, 지금. 코로나에 대해서 전문가들도 예전에 초기에 인터뷰 한 거하고 지금 들여다보면 말이 틀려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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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다, 다,
또 언제쯤 우리는 이 사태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지 바이러스 전문가에게 들어보겠습니다. 변종이 일어나면 치료약을 백신이든 치료약이든 개발해 놨는데 얘가 변하니까 이 치료약이 또 안 듣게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네,
치료약 개발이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궁금증이 있습니다.
네, 네, 네. 1번, 2번 다 기간으로 본다면 짧은 기간 내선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다, 다.
그때 당시 뉴스 방송 출연해가지고 전문가들 얘기해 보니까 변이가 안 된다 하더만은 변이 되던데. <laughs> 변이가.
세상엔 정답이 없다니까. 맞다. 세상에 전문가랑 일반인하고 차이는 뭐고, 내가 좀 더 많이 안다. 내가 전혀 관심이 없다. 이 차이인 것 같아.
음,
그리고 통계적으로, 수치적으로 내가 판단해서 통계를 냈다. 이 정도지.
음.
이 사람이 답이다. 이런 건 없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우리보다는 통계 전문이지.
그치, 그치, 그치.
종합적으로 이렇게 됐을 때 이런 현상이 특이점이 나타났다. 요게 좀 더 앞설 뿐이지. 그 사람도 경험을 못했으니까 안 맞더라고. 처음에 우리가 3월 달에 막 확산되고 여름 때 7월 달인가 그때는 좀 어느 정도 날 더워지면 종식이 되겠다 했는데 뭐 안 맞잖아 지금.
난 그때도 생각도 안 했다. 종식은 그냥 씨발.
더 많이 번졌는데.
난 그때 그 사람들 얘기할 때 콧바람 꼈다.
음,
콧바람 꼈다. 나는 작년에 2년을 내가 버틴다 생각하고 낸 거야.
음.
난 길게 봤거든. 심상치 않은 거야. 세계적인 느낌이.
판단이 맞았냐.
만약 우리나라만 그리 됐어. 그때는 난 아마 그냥 생각 안 했어. 근데 세계적으로 계속 퍼지잖아.
음, 음.
아, 이건 끝났다. 이거는 내년까지도 힘들겠다. 그래서 내가 유튜브로 들어온 겁니다, 여러분들.